우리 자꾸 하라고. 또 해, 예락이야 해. 너 들어가,
정이 들어가, 정이 들어가, 정이 들어가.
공간에다 싹 줘. 나와, 현우 나와.
공간에 넣어줘.
나와, 나와. 돌아서 만들어. 아이. 정이 나가.
수비가 이게 몇 명 빠졌대? 네, 어제 경기해가지고 어제 그제인가 경기해가지고 어디 네, 경기하러 가가지고 경기장에서 세 명이 다쳤다고 하대.
바사, 바사, 바사. 야, 슈팅 주지 말랬지? 넘겨, 그냥 가, 현우! 야, 승재야, 그냥 가운데 들어가. 제가 옆으로 빼고.
승민이가 너 좀
그렇게 됐어. 너 나와. 야, 너 사이드 있어. 키 가지 마, 키 가지 마.
재현아, 빨리 달라 그래, 벌려서.
아, 우리 황현아이가 해, 해. 가. 야, 이 새끼야, 공 피할 거야? 빨리 해, 빨리 해. 앞에 정이 출발, 출발. 사이드 붙여. 그래. 어, 정이 붙여. 해.
되잖아.
해. 야, 침착하게 해.
야, 정이야, 정이 앞에 서줘야 돼. 때린다.
하나 더 서, 하나 더 서. 은하지도 서.
야, 영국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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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또, 또, 또.
피하지 마. 뛰어, 뛰어.
뭐야 이거? 바싸, 바싸, 파울 내지 마. 바싸, 가. 빨리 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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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 그렇지. 됐어. 야, 야, 정이야. 하나만 더 해고 끝내, 야. 괜찮아.
야, 저기 안 봐도 예락이! 박아라!
나가, 나가, 나가.
야, 니가 해. 가.
빨리 가, 빨리 가, 또. 해, 해. 끝까지 해, 끝까지 해.
파울 내지 마. 됐어, 됐어. 빨리 내려가, 빨리 내려가. 야, 야, 볼 안 봐도 까로. 뒤로 불러. 야, 니가 쳐지고 저기 혼자 배겨. 다 내려가. 저기 보고 때려라 이제. 알았어? 여기 앞에 앉아봐, 현호. 야, 됐어. 야, 일로 와봐. 현호 여기 앞에 서. 하라. 저기 혼자 배겨. 앞에 딱 서. 공 피하지 말고. 아유.
고등학생이 때리는 거예요.
뭐 조기 축구해도 아니고 씨. 야, 야, 됐어. 침착해. 저, 야, 승재, 승재. 때려라. 킥으로 해라. 야, 넘겨받아. 됐어. 봤어. 빠지면 돼. 가. 못 때리게. 그치. 됐어. 이렇게 해서 이제 안으로 서. 그리 때려라. 야, 공간에다 줘. 야, 볼 터치하면 침착하게. 야, 뒤에 넘어가는 거 봐. 예락이! 예락이 거기 있으면 안 되지! 넘기면 안 돼! 가! 가! 또 가! 재현이 가! 재현이 가! 바싹 서줘! 됐어. 잘했어.